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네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찾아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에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그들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나 그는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고 너는 가서 하느님의 나라를 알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께.
찬미.
오늘의 복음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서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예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여 팔리시고 당신께서 그렇게 구원을 베풀려고 애쓰시던 인간들에게 갖은 수모를 겪으시다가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이하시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예수께서는 잘 아십니다. 그러면서도 단호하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가십니다. 이러한 예루살렘을 향한 길에서 예수께서는 당신을 따른다는 것이 어떠한지를 보여주십니다. 먼저 어떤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뜻밖의 대답을 하십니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이 사람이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섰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신에 대한 어떤 환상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처지가 그야말로 떠돌이 신세나 마찬가지임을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것을 포기하신 분이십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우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사명 수행에 모든 것을 바치기 위한 포기입니다. 그럼으로써 그분은 자유로우십니다. 이 자유는 당신의 임무를 이행하기 위한 자유입니다. 그 다음 다른 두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 조건을 내세웁니다. 한 사람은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해달라고 여쭙고, 다른 이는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나누게 해 주십사고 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로 여겨지는 청을 거절하십니다. 특히 오늘 제1독서의 내용과 비교해보면 우리는 당혹감마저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하직 인사를 한 뒤에 자기를 따르겠다는 엘리사에게 엘리야 예언자는 다녀오라고 말합니다. 이 말과 비교할 때 예수님의 말씀이 비인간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무엇을 바라시는가? 그분이 바라시는 것은 조건 없는 따름입니다. 왜냐? 예수님을 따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조건 없이 한다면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그 일이 가장 중요하든가 아니면 그 일에 생사가 달렸을 경우입니다. 예수님을 따름이 바로 그렇습니다. 영원한 삶과 죽음이 결정나고 그럼으로써 가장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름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따름이 있고 나머지 모든 것은 이 따름에 따라 결정됩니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앞을 보며 살아가는 우리들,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예수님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예수님의 길에서 벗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이 성찬의 은혜로 당신을 따라 우리가 각자의 사명인 쟁기를 잡고 신앙의 길을 똑바로 올바로 걸어가도록 해 주십니다. 아멘.